네, 안녕하십니까. 상도역 헤리언트 42. 제로에너지 인증 시에 건축 원자재값 인상 등 사유로 신축 아파트 마련 부담이 점점 커지고 있죠. 따라 조금이라도 합리적일 때 내 집을 확보하려는 움직임이 커지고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런 관점에서 주변 시세 대비 합리적인 가격에 상도역 헤리언트 42를 알아보겠습니다. 서울특별시 동작구 상도동 154-30번지 일대입니다. 당 현장은요, 역세권 시프트 사업으로 추진되는데요. 프로젝트 사업입니다. 대지 면적, 연면적 상당히 넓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고요. 건폐율 및 용적률은 건폐율 51%, 용적률 499%로 고밀도 아파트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하 5층에서 지상 42층 높이의 총 7개 주동으로 들어서고요. 초고층 랜드마크 아파트가 될 겁니다. 모두 1066세대 공급 예정이기 때문에 주차 공간은 1476대의 차량 수용이 가능하다는 장점도 가지고 있죠. 내부 평면은요, 선호도와 환금성 높은 중소형 평대 위주로 되어 있는데요. 전용 59제곱미터와 84제곱미터를 각 A부터 D까지 4개의 타입으로 세분하여 총 8개 타입으로 제공됩니다. 전체 세대수가 남향 위주로 배치된 만큼 풍부한 일조량, 우수한 조망을 확보하고 있는데요. 상도역 헤리언트 42 아파트는요, 59D타입을 제외한 전체 세대가 모두 포베이 판상형으로 됐다는 강점을 가지고 있죠. 호불호 없는 평면이라 쾌적한 거주 환경을 만끽할 수 있으며